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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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잔 보이시나요? F F. 제가 이 엘프 제품이 너무너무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찾다가 아이허브라는 곳이랑 쿠팡에서 엘프를 구매를 했어요. 근데 배송이 아무래도 해외 배송이다 보니까 조금 많이 늦더라고요. 거의 2주 가까이 돼서 왔는데 상관없어요. 지금은 너무 좋아요. 자, 그러면 제가 어떤 제품을 구매를 했는지 지금부터 바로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제가 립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3개를 구입을 했어요. 매트 립 컬러라고 되어 있네요. 매트 립이라서 아무래도 매트할 것 같은데 근데 색상이 조금 다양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중에서도 제가 레드랑 버건디 이런 걸 되게 좋아하니까 그렇게 골라봤는데, 먼저 이 색상은 못 읽겠어요. 무슨 이름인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런 색상인데요. 제가 이렇게 열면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고, 돌리면 이렇게 약간 헐거운 느낌이 있어요. 돌릴 때. 가격은 2,600원. 2,600원이니까. 이게 색상이 근데 진짜 헐겁다. 떨어지진 않네요. 이런 색상이에요. 완전 그냥 근데 왠지 바르면 되게 예쁠 것 같은 그런 색? 저 이런 엄마 옛날 립스틱 색상 갖고 싶었거든요. 잘 산 것 같아요.
예쁜데? 이런 색상이었어요. 그 다음은 와인. 이게 제일 비싸요. 3,700원. 근데 여러분들이랑 보려고 제가 한 번도 안 뜯었거든요. 손이 덜덜 떨린다. 이거는 와인이라는 컬러고요. 얘는 아까 거보단 덜 헐거워요. 좀 뻑뻑한데? 뭐지? <laughs> 얘가 3,700원이라 그런가? 이런 느낌? 와인 색상. 발림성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크리미하고. 오, 괜찮은데? 이런 색상이었고, 마지막 얘는 Rich Red. 부자 레드? <laughs> 부자 빨강? 죄송합니다. 요런 이렇게 열면 발색 맑은 레드 같아요. 맑은 레드. 예쁘다. 얘도 그렇게 헐겁진 않고 얘가 딱 적당한데? 아까 건 너무 뻑뻑했고 그전 건 너무 헐거웠고 얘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이제 그 다음엔 따단 따단 딴. 이건 제가 한번 뜯어봤거든요. 이렇게 뜯어는 봤는데 발색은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이렇게 다 쓰러져서 왔더라고요. 네. 보면은 립글로즈인데 총 10가지 색상이거든요. 근데 이 10개에 9,450원. 얘는 아이허브에서 구매했어요. 아까 거 3개는 쿠팡에서 구매했고 얘는 아이허브에서 구매를 했는데 색상도 제 취향인 게 되게 많아요. 펄떼기들이 막 자글자글한 것이 아주 아주 마음에 드는데 그냥 얘네는 굉장히 투명하네요. 근데 나쁘지 않은데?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게요. 얘는 이런 색, 이런 체리 색상, 파란 펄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색?
다음 얘는 완전 팥죽색인데 요런 색. 발색들이 괜찮은데? 얘는 핑크 펄 립글로즈인 것 같아요. 얘는 발색보다는 역시 그냥 펄 위주. 예. 그 다음 얘는 약간 베이비 핑크 색상인데 요런 색. 그러니까 이렇게 연한 립글로즈 같은 경우에는 매트한 립스틱 위에 덧발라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요런 색. 그 다음에 요거. 얘는 완전 fuchsia 색상. 얘도 파란 펄이 많네요. 예. 그 다음에 다 색상이 비슷해 보이죠? <laughs> 얘는 펄이 조금 덜해요. 아까 거보다. 오, 역시 펄이 덜한 게 발색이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완전 펄떼기들 이렇게 생겼어요. 하얀색. 이런 거 제가 사고 싶었거든요. 얘는 뭐 그냥 진짜 투명이에요. 투명. 투명. 그리고 얘는 약간 아이보리 색상? 예. 별 차이는 없죠? 이렇게 보시면 립글로즈. 오, 광택이 나죠? 괜찮은 것 같은데요? 9,000 얼마라도 질이 괜찮아요. 질이 괜찮아.
9,000 얼마에 주고 사기 돈 안 아까운 것 같아요. Good! 이제 그 다음 블러셔로 넘어갈게요. 먼저 요 타입 Baked Blush. 얘네 같은 경우는 전부 new라고 되어 있어요. 신상. 기대돼요. 제가 외국 유튜버들 많이 찾아봤거든요. 이거 되게 좋다고 막 그래서 궁금했어요. 그래서 바로 장바구니에 담았었던 기억이 나요. 헛! 와, 얘는 passion pink. 이렇게 뚜껑을 열면 이렇게 180도로 젖혀져요. 제가 이런, 보기만 해도 왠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 오, 요렇게. 이렇게 볼에 바르면 광 나는 그런 거 아시죠? 이렇게. 이런 광. 발색이 잘 안 나오는 게 이렇게 핑키. 이런 거 요쪽 볼따구에 발라주면 엄청 분위기 있어지는 거 아시죠? 가을, 겨울을 위한 그런 블러셔 같아요. 이쁘다. 그 다음 얘는 이름이 Peachy Cheeky. Peachy Cheeky. 헐, Peachy Cheeky. 이렇게 생겼어요. 아까 거랑 비교하자면 확실히 핑크와 peach죠. 이렇게 열면 이렇게 골드와 peach와 핑크도 있고 예쁘다. 이런 요거 이렇게. 얘가 아까 Pink Passion, 얘가 Peachy Cheeky. 너무 이뻐요. 근데 이게 발색을 잘 못 잡는데 너무너무 이뻐요. 진짜로. 이거는 진짜 너무 이쁘다. 그 다음 얘는 Rich Rose. 아까 Rich Red 있었는데 Rich Rose. 부자 장미.
요렇게. 아까 거보단 훨씬 좀 어둡죠? 비교를 하면 어두워요. 발색. 어머어머, 손가락이 여기 중앙 손가락 쪽에 있고요. 이게 완전 제 스타일이네요. 전 이렇게 장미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말린 장미 색상. 짜잔! 얘가 핑크 패션, 얘가 passion pink, 얘가 peachy cheeky, 얘가 rich rose. 다 다르죠, 확실히. 너무너무 이뻐요. 이 shimmer한 이 광. 저 이런 광 너무 좋아요. 아, 너무 이뻐. 자, 이제 그 다음 블러셔 갈게요. 얘는 아까 블러셔랑 다른, 얘네가 Baked였다면 얘네는 스튜디오 blush. 얘 이름은 핑크 패션. 이렇게 필름도 들어있어요. 와, 근데 진짜 형광 핑크예요. 완전 저랑 안 어울릴 만한 그런 핑크인데 이렇게 완전 그냥 형광, 형광. 요색이에요, 요색. 진짜 형광. 두렵다. 우, 발색은 진짜 잘 되네요. 이렇게. 이렇게. 약간 보랏빛이 많이 돌죠? 이런 건 양 조절 잘해서 메이크업하면 이쁠 것 같기도 해요. 그냥 전 너무 궁금했어요. 저는 이런 블러셔 색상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 전 지금 뭘 해도 다 행복한 상태입니다. 그 다음 Mellow Mauve. 이런 엄한 팥죽색. 이렇게 안에 거울이 들어있고요. 이렇게 필름이 들어있어요. 헉! 짜잔! 보면 색상이 무슨 이래 이러실 수도 있는데 너무 이쁘거든요. 이런 색상이 막상 바르면. 전 그런 걸 알기 때문에. 그리고 저는 제가 과연 저거를 잘 쓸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전 그냥 너무 기분 좋아요, 지금. 다 이뻐요, 그냥. 그 다음 얘는 Tickled Pink. Tickle, tickle. 이렇게. 진짜 핑크인데 정말 peach인데요. <laughs> 전혀 핑크가 아닌데? 완전 그냥 peach인데? 발색은 괜찮아요. 좋아. 이런 게 볼따구에 바르면 되게 이쁘거든요. 여리여리한 것이. 이거거든요. 정말 티가 안 나죠? 이렇게 광택감이 있네요. 이런 게 볼따구 바르면 정말 이뻐요. 광대 쪽에 발라주기. 이쁘다. 이렇게 조금 shimmer하고 광택감이 있는 거는 이렇게 발라주기 되게 이뻐요. 여기 발라주면 약간 조금 그렇거든요. 좀 뭐라 해야 되지? 얼굴도 커 보이고 여기다가 발라줘야 가름해 보이면서 섹시해 보여요. 그 다음 요거 얘는 Twink Pink. Tickled Pink, Twink, Pink. 아이고, 다 진짜 비슷하다, 그죠? 근데 얘는 핑크 안 같아요. 전혀. 그냥 peach색인데? 저 어딜 봐서. 그죠? 근데 얘가 아까 Tickled Pink에서 펄이 추가됐어요. 이렇게 보면, 그죠? 펄이 추가된 게 보이시죠? 추가 버전. 발색은 정말 좋아요. 여기 손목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peach색, 완전 peach색 그냥. 그 다음 얘는 Blushing Rose. 제가 rose 색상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런 엄한 색이 좀 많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펄이, 금펄이 들어있어요. 발색. 우, 와, 쩔어요. 그죠? 얘거든요? 진짜 쩐다.
완전 반했어요, 지금 순간. 이거는 정말 제 겁니다, 진짜. 와, 너무 마음에 든다, 이거. 아, 이거 진짜 너무 이뻐요. 어떡하지? 당장 메이크업 해야 되나? 아, 진짜 너무 이쁘다. 그 다음, 빨리빨리. 얘는 베리메리. 베리메리. 얘도 장미, 말린 장미 색상이거든요. 짜잔. 뭐가 이렇게 다 비슷해 하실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아시죠? 다 다른 거? 얘도 이렇게 보면은 펄이, 금펄이 들어있어요. 와, 이 아이 또한 발색력이 엄청납니다. 얘가 Blushing Rose, 얘가 Very Merry. 와, 진짜 이쁘다. 얘도 진짜 이쁘다. 반했어요, 지금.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면 좋지? 너무 이뻐요. 시간이 없어. 빨리빨리. 그 다음, 제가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게 있어요. 이거는 blush 팔레트. 얘가 다크랑 라이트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당연 다크와 라이트도 구매를 했죠. 궁금한 거 못 참아서. 이렇게 다크와 라이트 두 가지를 같이 구매를 했어요. 아, 두근거린다. 어머, 어머나, 어머. 이거 거울이거든요. 거울이 있고 이렇게 블러셔들이 있어요. 와, 너무 이뻐요. 할 말 잃었어. 너무 이쁘다, 진짜로. 엄청 양도 많아요. 그죠? 어머, 어머, 어머. 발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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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발색력이 어마어마하네요. 진짜로.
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거든요. 와, 이렇게 순이에요. 너무 이쁘다, 그죠? 발색력이 진짜 대박이에요. 와, 지금 심쿵. 이 케이스도 너무 제 취향이에요. 시크한 게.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4개. 완전 이뻐, 진짜. 라이트. 라이트. 얘는 라이트. 아까랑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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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와, 대박. 와, 대박. 발색력 쩔어요, 진짜로. 어쩜 이럴 수가 있지? 대박. 너무 이뻐요, 진짜로. 이 케이스도 너무 마음에 들고 진짜 심쿵해요, 진짜로. 대박이다. 대박이야, 대박. 자, 그 다음. 이거는 contouring blush and bronzing powder. 얘네는 그냥 얘네도 엄청 유명하다길래 구매해봤거든요. 짜잔! 이렇게 생겼어요. 얘가 블러셔고 얘가 bronzing powder. 블러셔, bronzing powder 이렇게. 와, 얘네도 너무 이뻐요. 발색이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어제 털이 응. 이렇게. 근데 이 bronzing powder에 펄이 있어요. 그래서 어떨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contouring 할 때 어떤지 한번 해봐야 알 것 같아요. 근데 지금으론 너무 이뻐. 그냥 지금 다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안 드는 게 없어요. 너무너무너무 예쁘다. 그 다음 제가 얘네가 이제 마지막인데 warm bronzer, golden bronzer 이렇게 두 가지 bronzer를 구매를 했어요. 얘를 이제 contouring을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제가 여기 블러셔를 하려고 구매를 한 거거든요. 블러셔 중에서 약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말린 장미 색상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저는 이렇게 어두운 색상을 여기 바르는 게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얘가 웜이에요. 이렇게 같이 섞어서 광대 바르면 되게 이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어머, 섞어서 이렇게 섞은 색상, 그냥 피치 색상 됐거든요. 잘 티가 잘 안 나네요. 너무너무 이뻐요, 진짜로. 완전 자연스러운 색? 제가 방금 섞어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어차피 섞어 바를 거니까 너무 이쁘다. 저 지금 이쁘다는 말밖에 안 하는 것 같죠, 그죠? 근데 진짜 너무 이뻐요. 이렇게 큰데 10,000원이 안 되니까 얘가 3,100원이에요. 정말 저렴한 것 같아요. 아까 이 팔렛 얘네가 라이트가 6,200원이고 다크가 7,500원. 얘가 3,100원. 정말 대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golden bronzer거든요. 얘는 똑같은데 이제 웜이랑 골드랑 이렇게 나눠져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저는 별 차이를 못 느끼겠네요. 얘가 골든이고 얘가 웜인데 둘의 차이가 조금 있어요. 얘가 조금 더 톤이 다운되어 있어요. 그죠? Golden, warm. 이 골든 발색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묻혀서 요거거든요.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얘는 하이라이터? 그러니까 좀 요 광대 부분에 블러셔를 넣어주면서 하이라이팅도 같이 되는 그런 효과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안 보인다, 그죠? 근데 되게 되게 이뻐요. 저 진짜 이쁘다는 말밖에 안 하네요. 이뻐. <laughs> 이뻐요. 진짜로 이뻐. 이렇게 두 가지의 bronzer. 이렇게 해서 저의 엘프 하울이 끝났습니다. 아니, 너무 없는 것 같아요. 막상 보니까. 저 되게 많이 산 줄 알았거든요? 근데 뭐 막상 별로 없어요.
더 사고 싶어지는 이 욕심은 뭘까요? 전 진정한, 진정한 코덕인가 봅니다. 코덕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도 쿠팡이나 아이허브에서 쉽게 엘프를 구하실 수 있으세요. 그러니까 한번 들어가 보셔서 마음에 드는 거 구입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가격 대비가 너무너무너무 좋아요. 퀄리티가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진짜로 이게 도대체 어디 봐서 3,000원짜리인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너무너무 이쁘고 품절되기 전에 진짜로 쿠팡에서 더 많은 종류 많은 블러셔를 구매하실 수 있고 팔렛은 아이허브에 없더라고요. 블러셔 팔렛. 어디 갔어? 이거 제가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거였거든요. 이거는 아이허브에 안 팔았어요. 그래서 제가 얘는 그 쿠팡에서 구매한 거거든요. 진짜 6,500원, 6,200원, 7,500원이니까 진짜 구매하셔도 절대 후회는 안 하실 것 같아요. 정말 너무너무 좋아요. 즐겁게 시청하셨나요, 여러분? 전 지금 너무 즐겁습니다. <laughs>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다음엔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